오늘은 듣지 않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자신에게 복이 됩니다. 신명기 18장 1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들을 때 단 생각하지 말고 명심해서 들으라는 거예요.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르니. 아멘. 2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청종이라는 단어가 국어사전에는 이르는 말을 듣고 잘 쫓음 이렇게 돼 있고요. 성경사전을 찾아보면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기울여서 들어라. 그리고 그 말씀을, 아, 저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니 내가 순종해야지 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유대인 그러면 세계가 다 알아요. 유대인은 공산주의에 갖다 놔도 잘 살고 민주주의에 갖다 놔도 잘 살고 또 전체주의, 왕이 통치하는 나라에 가서도 잘 살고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지 이 유대인들은 다 잘 삽니다. 왜? 이 말씀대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지금 현재 이스라엘 인구가 600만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세계에서 1등 민족 그러면 유대인. 600만이니까 얼마 안 돼요. 서울 인구만큼도 안 되는 거예요. 서울 인구 1000만인데 600만이면 너무 적은 거죠. 그런데도 세계에서 1등 유대인. 왜? 이 말씀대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 말씀을 네가 청종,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면 성경에 말하는 모든 복을 너에게 주리라.
할렐루야. 그러나 교회 나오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구원도 받지 못하고 복도 받지 못하고 영벌 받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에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아니하면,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왜 교회를 나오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저주를 받는 사람이 될까요? 성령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안 들어가면 하나님 말씀이 안 믿어져요. 귀에 안 들어와요. 아무리 설교를 해도 안 들어옵니다. 믿음이 또 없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어와요. 그 사람은 세상 사람입니다. 교회에 앉아 있어도 세상 사람과 똑같은 영혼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 헤롯 왕입니다. 예수님 시대 헤롯 왕 다 알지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말을 직역하면 네가 왕이 됐다 이거야. 왕이 됐는데 네가 죽으면 그 왕 자리가 너한테 무슨 유익이 있으랴. 이게 직역이에요. 의역. 이것을 뜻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가르친 뜻을 정확하게 전달하면, 그래, 네가 온 세상을 통일하는 왕이 됐다 이거야. 근데 네가 영생을 얻지 못하고 목숨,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고 영벌받는 대로 간다면 너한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거예요. 네가 왕이 된들 너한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영생을 얻지 못하고 영벌받는 것으로 가는데, 그 뜻이에요. 헤롯은 예수님 당시에 헤롯 대왕이 있고 그의 아들들이 또 헤롯 대왕이 죽으니까 왕이 됐어요. 다 들었어요. 헤롯 대왕도 헤롯 자녀들도 다 알아요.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고 다닌지 소문을 들어서 다 알아요. 이런 말씀을 듣고도 헤롯 왕은 무시했어요. 그 결과 병들어 죽고 영벌받는 것으로 갔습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다 이렇게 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 듣지 않으면 이렇게 질병으로 죽고 영벌받는 것으로 갑니다.
두 번째, 가룟 유다. 예수님의 제자예요. 3년 동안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어요. 예수님 설교, 기적과 이적을 다 봤어요. 그럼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믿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안 믿어요. 그 결과 비참하게 죽고 영벌 받는 곳으로 갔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가룟 유다가 죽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아멘. 네, 자살해서 목매달아 있는데 줄이 끊어져 가지고 절벽으로 굴러가지고 창자가 터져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3년을 예수님을 쫓아도 안 듣는 사람은 안 들어요. 참 불쌍한 사람이죠. 그 다음 이름 모를 선지자 이야기예요. 여로보암 왕 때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 왕 때 하나님의 신이 어떤 젊은 선지자, 이름이 없어요. 젊은 선지자에게 임했어요. 너는 가서 여로보암 왕한테 이야기를 해라. 네가 우상숭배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우상숭배도 같이 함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걸 신이라고 함으로 너희 집안은 이렇게 저주를 받아 망할 것이다 라고 해서 선포하라. 선포를 하는데 그가 너에게 뭘 줘도 먹지도 말고 그 집에 들어가지도 말고 나오는데 네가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해서 너희 집으로 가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말을 듣고 가서 왕한테 얘기를 했어요. 왕이 얼마나 화가 날까요? 그런데 그러니까 다른 길로 가라 그런 거예요. 왜? 군사 보내면 왔던 길로 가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른 길로 가는데 이 소문이 금방 어떤 늙은 선지자한테 들어갔어요. 이 늙은 선지자가 젊은 선지자가 와가지고 여로보암 왕한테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와, 용기가 대단하네. 난도 선지자지만 난 두려워서 죽을까 봐 두려워서 말을 못하는데 왕 앞에 가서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이건 죽을 각오를 하고 말하는 건데 용기가 대단하네. 아, 내가 그런 사람 식사라도 대접해야지. 그래가지고 찾아가가지고 선지자한테 우리 집에 와서 나도 선지자입니다. 식사라도 함께 하고 가십시오. 그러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다른 길로 해서 가라고 그랬습니다. 못 먹습니다.
그래서 자꾸 설득을 하는 거예요. 아, 나도 선지자라니까. 나도 당신과 같은 하나님의 종이야. 응? 내가 응답 받았어. 당신 대접하라고. 응? 젊은 사람이 정말 훌륭해. 용기 있고 대단해. 이렇게 막 칭찬을 해줬어요. 여러 번 설득을 하니까 이 젊은 선지자가, 아이, 나이 많으신 아버지 같은 선지자가 저렇게 간청하는데 하나님께 또 응답도 받았다고 하는데, 가서 밥이라도 한 끼 먹고 가야 되겠다고 밥 한 끼 먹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 젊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어요. 그랬더니 사자가 나와서 잡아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찢어 죽였도다. 이것을 이 늙은 선지자가 듣고요, 찾아가가지고 자기 때문에 이 젊은 선지자 죽었다고요. 막 펑펑 회개하고 울고 막 장례식을 해주고 그런 장면이 요 다음 장면에 계속 나옵니다. 봐요. 젊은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되는데 사람 말 듣다가 막 죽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내가 사느냐 죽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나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나와야 돼요. 그리고 들었으면 순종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이 복을 준다고 신명기 28장 1, 2절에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북쪽 이스라엘 왕들이에요. 여로보암에서부터 시작해서 호세아까지 19명의 왕이 세워졌어요. 이 호세아 때 이제 북쪽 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합니다. 그런데 왜 망하냐? 28장 15절 이 말씀을 듣고 무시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그래서 저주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19명의 왕이 하나도 구원 못 받았어요. 다 영벌받는 곳으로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듣지 않은 거예요. 왜? 마음에 새기질 않았으니까 들을 때 그냥 무슨 얘기하는가 보다 이렇게 지나가 버린 거죠. 자기 생각대로 살아서 듣긴 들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서 영벌받는 곳으로 이 왕들이 다 간 거예요. 이들 다 하나님 믿었어요. 19명의 왕이 다. 우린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교회 다니는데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가 안 듣는가? 들으십니까? 안 들으십니까? 지금도 핸드폰 보고 딴짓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귀를 기울여 듣고 계십니까?
예배 끝나고 나면 가끔 가끔 어떤 성도가 저한테 얘기를 해요. 저 뒤에 앉은 분들 중에 예배 시간에 핸드폰 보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자기 앞에 앉는 사람이 설교 안 듣고 핸드폰 보고 있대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분은 부인이 가자고 가자고 하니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나오신 분이야. 그래서 안 듣는 거야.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이해해 줘 그냥. 그런데 성경대로 얘기하면은 하나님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 왜 안 듣느냐? 들어도 깨달음이 없어요. 깨달지 못하기 때문에 안 듣는 거예요. 막 말씀이 딱 듣는데 저 말씀 맞아. 나한테 꼭 하신 말씀이네. 맞아. 저렇게 살아야 복을 받아. 또 듣지 않는 이유는 마귀에게 속한 자는 못 듣는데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는 것은 마귀에게 속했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안 들려요. 가룟 유다를 처음 부를 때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마귀라. 가룟 유다를 부를 때부터 마귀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를 팔자라. 예수님이 알고 불렀어요. 알고 불렀는데 마귀니까 3년을 기적을 보고 이적을 보고 예수님 설교를 직접 들었는데도 안 믿은 거죠. 그러니까 은 30냥에 팔아버린 거죠. 그 말씀이 귀에 들렸으면 팔았겠어요? 은 1000냥을 준대도 안 팔지. 마귀에 속했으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옳은 얘기, 바른 얘기, 진리는 참되고 바른 건데 참되고 바른 이야기를 아무리 해줘도 안 듣는 거예요. 마귀에 속한 사람은 못 듣습니다. 그 다음 듣지 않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말할지라도 않는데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종이요, 모세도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종들에게 듣지 아니하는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네, 마귀에 속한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얘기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나와서 말씀이 안 들어오세요? 어떻게 될까? 걱정됩니다. 보통 걱정되는 게 아닙니다. 왜? 성경 말씀대로라면 저주의 길을 가고 있으니까요.
되는 일이 없죠. 모든 게 실패입니다. 그 다음 왜 안 듣느냐? 다섯 번째 이유, 사욕을 따르고 허탄한 이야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때가 이르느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랬죠. 바른 말 듣기를 싫어해요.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돼. 회개해야 돼. 이런 이야기 듣기 싫어해요. 니나 잘해. 이렇게 나와요. 바른 이야기를 듣기 싫어해요. 당신 그렇게 인생을 막 함부로 살면 안 돼. 그런 얘기 듣기 싫어해요. 술 먹으면 안 돼. 그런 얘기 듣기 싫어해요. 그 다음 여기 보니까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랬죠. 자기 사욕, 자기 욕심을 채우는 그런 말을 듣기를 좋아한대요. 그래서 자기 욕심을 채우는 그런 말을 듣기를 좋아해갖고 할 줄 모르는 사람한테도 아유 당신 참 멋있어, 아, 잘생겼어, 아유 당신 나중에 잘 살 거야. 맨날 실패하고 도박이나 하고 하는 사람도 나중에 당신 부자 될 거야. 아우 당신같이 훌륭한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얘기를 듣길 좋아한다는 거예요. 바른 얘기 듣는 게 아니라 자기를 칭찬하는 얘기. 당신 돈 많이 벌 거야. 당신 성공할 거야. 아니 보면은 100% 실패할 사람인데도 아 당신 앞으로 성공할 거야. 요런 얘기 해주면 그런 얘기하는 사람을 좋아한대요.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많이 두고가 그 뜻이에요. 그 다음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진리, 참되고 바른 것 싫어해요. 참되고 바른 것. 사람 반듯하게 살아야 돼. 정직하게 살아야 돼. 성실하게 살아야 돼. 남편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의 의무를 다하고 이런 얘기를 싫어해요. 그런 거 싫다는 거예요. 세상의 허탄한 이야기를 좋아한대요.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세상의 허탄한 이야기, 개인주의, 이기적인 거, 허세 부리는 거, 사치하는 거, 자랑하는 거, 헛된 욕심, 남 앞에서 폼 잡는 거, 세상에서 성공하는 거. 세상에 성공하면 뭐예요? 영벌받는 것으로 가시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세 번째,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 성경에 썼어요. 먼지도 털어버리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도 듣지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라.
안 듣는 사람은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털어버려라. 안 듣는 사람은 죽었다 살아난 사람 얘기도 안 듣는다니까요. 털어버려라. 그 다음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래요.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방인은 불신자를 얘기하고 세리는 죄인을 대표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신자와 죄인처럼 여겨라. 상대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은 사람은 다 멸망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선지자, 즉 하나님의 종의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얼마나 무섭습니까? 영벌받는 것으로 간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나중에라도 깨닫고 듣는 사람은 삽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핵심이에요. 핵심. 나 지금까지 안 들었는데 나 그러면 이제 영벌받는 곳으로 가네. 맞아요. 영벌받는 곳으로 가요. 근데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수님이 포도원의 두 아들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맏아들한테 야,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예 하고 안 갔다는 거예요. 맏아들이. 둘째 아들한테 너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싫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놀러 가려고 생각해보니까 아버지한테 미안하거든. 아이, 포도원에 가서 일해야 되겠다. 그리고 돌이켜서 포도원에 가서 일했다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둘째 아들입니다. 그래, 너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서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구원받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요나야, 니느웨 가서 외쳐라 그랬더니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스 도망가려다가 배에 풍랑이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고기 뱃속에 들어가가지고 회개했더니 다시 니느웨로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했어요. 그래서 살아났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늦게라도 깨닫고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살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12제자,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이에요. 자, 마가복음 8장 16절 바로 앞부분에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야, 우리 먹을 떡이 없어. 어떻게 하면 좋아? 수군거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아니 어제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먹고 12강지를 거둔 걸 기억 못하느냐? 왜 먹을 게 없다고 수군거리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왜 그렇게 마음이 둔하냐? 먹을 게 없으면 나한테 와서 주님 먹을 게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다 만들어 줄 텐데 왜 걱정하고 염려하느냐 이 말이에요. 왜 너네는 기적을 경험하고도 듣지 않느냐, 믿지 않느냐 이 말씀이에요. 성도님들 인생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고 기도하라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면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왜 안 하냐 이 말이에요. 제자들처럼 왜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거죠. 아니면 마귀의 사람이든지. 결론, 교회 나오시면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려고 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불만, 불평, 비방, 비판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왜? 내가 교회에 대해서 불만, 불평, 비방, 비판했다. 그럼 내 지식이 성경 지식보다도 높다는 얘기잖아요. 성경이 내 지식보다 낮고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어요? 그러면 지금 크게 성공했어야죠. 최소한도 요즘은 크게 성공했다면 1,000억대 이상 조 단위로 가셔야죠. 조 단위로. 몇십억 갖고는 요즘 성공했다는 얘기 못해요. 집 한 채도 30억, 40억. 어떤 사람은 뭐 집 한 채도 100억, 200억짜리 살던데. 그러면 내가 하나님보다 지식이 낮으면 성경을 배우려고 해야죠. 들으려고 해야죠. 그건 안 하고 불만, 불평, 비방, 비판 이런 거 버리고요. 귀를 기울여 듣고 배우려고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딴짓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듣지 않으면 손해보는 것이 많습니다. 성경을 깨달지 못합니다. 안 들으니까 성령도 받지 못합니다. 안 들으니까 죄도 깨달지 못해요. 하나님 영원히 만나지 못해요. 구원도 받지 못하고 상과 복도 받지 못하고 자신의 얕은 지식으로 불만 불평했으니까 죄만 짓는 거예요. 죄. 더 벌을 더 벌었어요. 더 벌어. 그 죄값으로 벌을 더 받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배우려고 해야 합니다.
듣지 않으면 영원히 성경을 모릅니다. 교회를 다녀도 감사와 기쁨이 없습니다. 듣지 않으면 자신만 마귀의 종이 됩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시어 구원도 받고 상과 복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